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포터2 슈퍼캡 수동 차량입니다. 수동 19년에 15만 킬로 탔고요. 무사고. 자, 본네트 하나 갈았는 게 다합니다. 차 외관 깨끗하고요. 도색 없고요. 보시면은 적재함 완전 새거나 다름없고요. 적재함 바닥 되어 있고요. 하체 부식도 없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고요. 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최대한 상세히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내 역시도 보시다시피 트리 파손 여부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콘솔 이상 없고요. 중앙 사물함 이상 없고요. 아, 여기 예비키도 하나 주었다. 예비키도 그대로 있습니다. 삼각 표지판, 비상공구 다 있고요. 예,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체인 케이스 깨끗하고요. 라디에이터 누수도 없습니다. 저희는 아시죠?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까지 같이 해드리는 거 아시죠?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하체 띄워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예, 운전석으로 와서 접이식 사이드미러 달려있고요. 시트, 핸들도 좀 깨끗한 편이죠. 운전석 에어백, 리모컨키, 예비키 다 있고요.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1단 오디오에 AUX USB 단자, ABS, VDC 다 있습니다. 예, 접이식 사이드미러 정상 작동되고요. 실내 역시도 깨끗이 잘 타셨네. 예, 요거는 클러치 작업도 다 돼 있네요. 기어 잘 들어가고요. 엔진 출력 소리 좋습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요.
예, 나머지 다 정상적으로 작동됩니다. 15만 2천 킬로 주행했고요. 체크엔진 뜨는 거 없고요. RPM 정상적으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요거 제가 하체 띄워서 한 번 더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점검하겠습니다. 예, 계속 제가 하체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를 뭐 어떤 분들은 기름 때문에 빼놓으신 분도 계시고, 요즘 또 보험 출동이 잘 되시니까 그죠? 스페어 타이어는 항상 없어요. 이 차는 없다고 명시했습니다. 이거 뭐 나중에 없다고 뭐 먹하지 마시고 스페어 타이어 장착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 우리 타이어 다 남아 있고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판스프링 둘레 6장, 원래 5장짜리인데 여기 보강을 했어요. 판스프링 보강 작업 완료되는 차고요. 6장짜리로 만들어 놨고요. 실린더 쪽에 기름 새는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한 장 더 보강을 했습니다. 당연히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배기구 라인 전혀 이상 없고요. 뒤쪽에 대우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자, 잘 걸렸네요. 여기 지금 십자 베어링 파손됐습니다. 잔넬 베어링이라 하죠. 십자 베어링이 지금 파손되어서 지금 수리하고 저희가 하려다가 견본상 저희가 한번 찍어 봐 드릴게요. 요 십자 베어링 지금 나갔어요. 그래서 이 프로펠러 샤프트 어셈블리 축을 지금 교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요 차는 요거 교환해서 거래가 판매할 예정입니다. 요거 잘 보였네요. 요렇게 녹이 올라오면 안 되는 거죠. 요도 부러졌는 거 딱 보이시죠? 그럼 요러면은 정상이 어떠냐? 차가 턱턱 턱턱 튑니다. 튀다가 나중에 회전시, 이게 공회전시 이래 달리다 보면은 뒷발등이 막 후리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저희가 수리를 해서 팝니다. 부속 주문해 놨어요. 요 어셈블리 요 축대 요거를 주문을 해 놨습니다. 요거는 예, DPF 상태 이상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클러치 작업 다 되어 있고, 오페라 실린더 여기 뭐 다 교환되어 있습니다. 클러치 작업 쪽에는 다 되어 있고요. 엔진 오일도 한번 교체하셔서 타시는 게 나을 듯 하고요. 또 미세 누유는 checking이 될 듯 합니다. 진짜 묻어나는 정도죠. 전륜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보시다시피 외부에서 수리 흔적 전혀 없고요. ABS 모듈 에어백 다 달려 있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자, 요 차는 프로펠러 샤프트 어셈블리 교환합니다. 안 좋은 거는 수리해가 팔아야 됩니다. 이거 달리다가 조인트가 빠져버리면 차 큰일 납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